믿거나 말거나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시골에서 아버지가 쓰러지셨다. 내가 대학생 때 갑자기 본가에서 전화가 왔다. 농사를 하시는 아버지께서 쓰러지셨다는 것이다. 나는 급하게 휴학을 내고 시골로 내려갔다. 하지만 평생 농사일이라고는 모르는 놈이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내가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찾은 일이 도계장 일이다. 도계장이란 닭을 식육이나 살처리 목적으로 죽이는 곳을 말한다. 도살장은 소와 돼지, 도계장은 닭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마침 집에 닭도 많이 키워서 도움이 될 것 같았다. 나는 임시 도계장에서 일하게 되었다. 일반 거대한 도계장 같은 경우는 전부 자동이지만 임시라서 사람의 손이 많이 갔다. 집에선 차 타고 30분쯤 되는 곳이었다. 도계장 근처에 있는 거라곤 교회 수련장이라고만 써있는 수상한 곳뿐이었다. 밤에 시끄럽다고 이장님이 싫어했고 늘 싸웠다. 사이비의 냄새가 강하게 났다. 어느 날 일이 밀려 새벽까지 일을 하게 되었다. 배달하고 올 테니깐 4시쯤에 돌아올게라고 소장님이 말씀하셨다. 나는 알겠다 하고 계속 작업을 했다. 일이 다 끝나고 소장님을 기다리고 있었다. 도계장 안은 이상하게 더웠다. 그래서 나는 밖에 나왔다. 교회 수련장 쪽을 보니 뭔가 웅성웅성 하는 소리가 났다. 아무 생각 없이 뭔 소린지 확인하고 싶어 교회 수련장 오르막길을 올랐다. 다 올라왔을 때쯤에 주인 없는 무덤이 있는 자그마한 풀밭이 보였다. 거기엔 열댓 명이 뭔가를 하고 있었다. 두 명은 서서 책 같은 걸 보면서 읊조리고 있었고 무언가를 태우고 있어서 연기가 자욱했다. 자세히 보니 열댓 명의 남녀가 난교를 하고 있었다. 아이씨 똥 밟았네 하고 뒤를 돌아 내려가려 했다. 그때 큰 소리로 핸드폰이 울렸다. 소장님이었다. 배송 끝냈으니 곧 간다고 하셨다. 나는 알았다고 하곤 살짝 뒤를 돌아봤다. 그 무덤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나를 쳐다보는 것이다. 애써 침착하려 했고 내리막길을 내려갔다. 뒤에서 고함 소리를 듣고 위험하다는 걸 감지해 나는 도계장까지 달렸다. 소장님에게는 교회 놈들이 쫓아온다고 상황을 설명하고 전화를 끊었다. 도계장에 들어가 문을 걸어 잠그고 혹시나 해서 무거운 물건을 옮겨 문을 막고 등을 기대 앉았다. 숨을 고르고 있는데 문 밖에 웅성거리는 소리가 났다. 그러더니 잠잠해졌다. 갔나? 하고 안심하는 찰나 꽝 하고 문에 도끼날이 들어왔다. 시골이라 장작을 패라고 도끼가 있었는데 그거 같았다. 그리고 끼익거리며 날이 빠지는 소리가 나고 그 구멍에 누군가의 눈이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충혈된 초점 없는 눈.
정신이 나간 사람의 눈. 나는 이 트라우마 때문에 아직도 사람 눈을 잘 못 본다. 내 기억은 여기까지다. 누가 나를 깨우는 느낌에 눈을 떴다. 소장님이셨다. 나는 몰랐지만 오줌을 지렸다고 한다. 소장님은 이 놈들 완전 정신 나간 놈들이네 라고 하셨다. 도계장의 후문과 정문, 그리고 유리문은 난도질이 되어 난장판이었다. 나는 더 이상 못하겠다 말하고 일을 그만뒀다. 소장님도 별소리 안 하고 일한 만큼 페이를 주셨다. 나중에 들은 얘긴데 그날 소장님은 바로 이장님을 대동해 내가 말한 무덤가로 가셨다. 그때 태운 것을 확인했는데 그게 환각제랑 미약을 태운 것이었다. 이장님이 바로 경찰에 신고했다 한다. 어떻게 되었는지는 모르지만 역시 사람이 귀신보다 무섭다. 두 번째 이야기, 나를 따라오는 남자아이. 몇 년 전 어느 단독주택에 머물고 있을 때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밤 나는 무척 이상한 꿈을 꾸었다. 그 주택지에는 몇 개의 공원이 있어서 내가 살고 있는 집 근처에도 공원 하나가 있었다. 그리고 그 공원 옆에는 낮지만 무척 급한 언덕이 있었다. 꿈속에서 나는 그 급한 언덕을 자전거로 올라가고 있었다. 당시 지나가던 주산학원에 가방을 넣고 서서 올라가고 있으니 갑자기 뒤에서 노래 같은 것이 들려왔다. 어린 남자의 목소리로 노래하고 있었다. 꿈속에 나는 그때 그 언덕에 휘말리는 괴담을 떠올렸다. 덧붙여 현실에는 그런 괴담은 없다. 그건 그 언덕을 붉은 옷을 입고 지나가면 뒤에서 노래가 들린다는 것이다. 그때 돌아보면 평생 쫓겨다닌다. 황급히 나는 내 옷을 보고 그게 곰돌이 무늬가 잔뜩 있는 붉은 트레이닝복이라는 걸 깨달았다. 나는 당황해서 조금밖에 남지 않은 언덕을 단숨에 올라갔다. 그리고 집에 돌아가려고 오른쪽으로 꺾었을 때 나는 호기심이 일어서 왼쪽에 어깨 너머로 돌아보고 말았다. 그것도 두 번씩이나 말이다. 자전거에 타고 있었기에 첫 번째는 잘 보이지 않았다. 뒤에는 새하얀 티셔츠에 검은 바지의 남자이었다. 얼굴은 보이지 않았지만 말이다. 그리고 손에는 줄넘기 줄이 들려 있었다. 그 남자애는 줄넘기를 하면서 따라오고 있었다. 나는 크게 놀라 자전거를 몰며 마지막에 세 번째로 돌아봤고 무서워져서 집에 뛰어들어가 차고에 자전거를 넣고선 가방도 그대로 내버려둔 채 세워둔 차의 그늘에 몸을 숨기려고 할 때 눈을 떴다. 일어나서도 심장이 쿵쾅거려서 정말로 찜찜한 악몽이었다. 그래도 그걸로 끝났다면 정말 좋았을 것이다. 그로부터 며칠 후 나는 또 꿈을 꾸었다. 이번 무대는 집 안이었다.
나를 제외한 가족 전부가 침실로 쓰고 있는 다다미 방이었다. 나는 옆방에 무슨 볼일이 있어서 다다미 방 앞을 지나가게 되었다. 그러자 누구도 없을 다다미 방 안에서 목소리가 들리는 것이다. 무언가 중얼중얼하고 있었다. 나는 누군지 궁금해 반쯤 열린 미닫이식 문을 열고 안을 엿보았다. 그런데 아무도 없었다. 이상하다고 생각하며 고개를 들었을 때 내 눈에 기묘한 것이 비쳤다. 문턱과 문턱 앞에 있는 장지문. 그 사이에 누군가 있는 것 같았다. 반대편에서 장지문에 손가락을 누르고 있는 것이 들여다 보이고 있었다. 그래도 그런 좁은 곳에 사람이 들어갈 수 있을까? 그때 장지문이 열리고 틈에서부터 모르는 남자애가 나왔다. 눈을 의심했다. 어린 남자아이였다. 그 애는 내 쪽을 향해서 갑자기 나는 늑대소년이다 라고 말하면서 엄청난 기세로 쫓아왔다. 나는 놀라서 황급히 도망쳤다. 마루가 부서질 듯 달렸고 그대로 계단을 내려와서 내려오는 중에 눈을 떴다. 전과 마찬가지로 심장이 쿵쾅거렸다. 그리고 다시 며칠 후 나는 또 꿈을 꾸었다. 이번에 그 남자애는 내 방에 있었다. 그런데 나는 그 모습을 왠지 카메라로 찍고 있는 것 같은 시각으로 보고 있다. 덕분에 그 꿈에는 쫓길 염려도 없이 영문도 모른 채로 눈을 떴다. 조금 이상하게 생각한 나는 엄마에게 지금까지 봤던 두 가지와 함께 이 꿈에 대해서 이야기했다. 그 남자애는 말이야, 결국 내 방까지 쫓아온 거구나. 엄마는 이렇게 말했다. 나는 할 말을 잃은 채 그곳에서 멍하니 서 있었다. 떠올린 거다. 꿈속이라고는 하지만 그 언덕에 관련된 괴담을 말이다. 그 언덕을 붉은 옷을 입고 지나가면 뒤에서부터 노래가 들린다. 그때 돌아보면 평생 쫓겨다닌다. 나는 봐서는 안 되는 걸 봐버린 걸까. 그때부터 그 남자애의 꿈은 꾸지 않는다. 그래도 그 이야기가 정말이라면 나는 지금은 이사해서 맨션에 살고 있지만 남자애는 지금도 내 뒤를 따라오는 게 아닐까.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